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 W 1200 박혀요, 님들. 이건 뭔 상황이냐? 일단 top은 희생했네요. 이렇게 집을 가는 척을 하면서, 아이, 매가 걸렸네. 아이, 아쉬워라. 아, 이거 딱 킬각이었는데. 죽어!
처치했습니다.
못 맞췄으면은 약간 제라스 장인 타이틀이 좀 위험했을 뻔? 어? 아, 두 대 맞았으면 저거 킬각인데 아쉽다. 근데 일단 mana는 주셔야죠. 그러면? 되겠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게 되겠어? 내가 그거 타이밍을 못 맞출까봐? 너무 무시하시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몰라. 둘 중 하나는 죽겠지.
학살 중입니다.
둘 다 죽이면 뭐 둘 중 하나는 진짜겠지. 여기서 갑자기 제가 신발을 산 이유 뭘 것 같아요? 뭐긴 뭐야, 잘못 산 거지. 뭐 샤코 정글 이런 애들 먹어봐야. 아, 이 새끼들 진짜 나한테만 진짜 죽어 이 새끼야.
제압되었습니다.
근데 애쉬가 먹었다. 나이스.
적을
그래도 14분의 선공으로 무려 200원이나 땄다는 건 아주 고무적인 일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야, 애쉬가 또 먹었다.
제압되어
<laughs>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샤코가 내 근처에 있을 텐데 지금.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따이 따이 따! 엔마 다 죽었다. 야, 저걸 못 맞추냐. 아, 늙었다 엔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요 정도는 돼야 애쉬 엔마지. 휴, 방금 약간 1.0 엔마였어. 아무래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사냐? 아, 까비.
학살 중입니다.
죽어 임마.
적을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더블 킬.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Dragon attack! 컷! 누구세요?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죽어라 공권력! 끄악! 시무룩. 끼야! 오, 잠깐만. 700, 1200? 으아, mana가 없어! 끼야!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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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제압.
바람용! 바람용! 으아! <laughs> 이거 때마침 막 그게 바람용이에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와, 신난다. 이속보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호. 아니, 엔마 형 어디 갔다 왔어? 이제 오면 어떡해. 아씨, 진짜 나만 갖고 지랄이야. 샤코 개 같은 년. <laughs> 네가 이럴수록 괴로워지는 건 애쉬다.
제압되었습니다.
뒤져라. 와, 진짜. 야, 진짜 저 고개사 새끼. 시기다른 래퍼들의 반대편을 바라보던 래퍼들의 배포 그건 100% 개뻥 모든 개빠라마치 템퍼로 백서 보임 에서 텐션을 해버려야지 제대로 난이 게임에서 아크로밴드 랩들 전부 다 가문을 해도 빨아먹지 못하는 래퍼들 래퍼들 만들고 진짜 개좆돼 씨바.
소환사 한 명이 게임
보통 이제 잘하는 이렐들은 저런 식으로 좀 라인을 프리징 하려고 들어서 좀 많이 귀찮긴 합니다. CS 한두 마리는 그냥 적당히 포기하면서 라인을 밀어주는 게 좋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원래 이렇게 먹어놓은 라인 진짜 풀기 힘들거든요. 근데 요즘은 프리징이 좀 의미가 많이 떨어져서, 옛날에는 라인 프리징 잡으면 내가 할 게 없는데 요즘은 얘가 프리징 잡고 있으면 너 프리징해, 나 이거 전령 치러 갈 거야, 나 용 도와주러 갈 거야, 이게 돼서 확실히 그래서 이렐리아가 더 지금 팀이 빠지는 것도 있음. 고tier로 올라갈수록.
제압되었습니다.
존나 맛있다.
전장의 제압되었습니다.
야후. 캐리의 짐을 짊어지어라 엔마야. 성공하면 거시기 혁명, 실패하면 반역 아닙니까? 저건 반역이 맞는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역모죄로 처형당했나 본데? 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이웃!
아군이
죽어! Yes! 아니 근데 그라가스 배돼지 왜 이렇게 두껍냐? 뭐 거의 그냥 엔돼지 그 전성기 시절 엔마인데? 와우. 아 제발. 오오오오오 믿는 자만이 넘을 수 있다는 9와 4분의 3 승강장. 넘었다. 왜 난 씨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샤코. 와! 와! 아, 경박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생존이 너무 기뻐요.
제압되었습니다.
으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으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와, 해냈다. 해냈어. 엔마가 해냈다. 우와. 이야. 제하.
감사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저 W 1200 박혀요, 님들.
전장의
어딜 도망 가, 이 자식아.
적의 억제기를
우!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헤카림 솔킬 따는 아이번 멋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말을 죽이는 나무라니 정말 듣도 보도 못한 나무군. 지금까지 사람을 해치는 나무는 해리포터 말고는 본 적이 없는데. 어라? 또 빼셨네요 그거.
안전을
이야, 샤코 트페 멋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또 은혜 갚은 제라스 하러 가야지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은혜 갚은 제라스. 만약에 여기서 라칸이 제 통수를 노리고 있다 하면은 어그로 싹 끌다가 유치어로 째면 되겠죠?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절대 안 죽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잉 36개월이 마지막일 줄.
괜찮아, 우리에겐 구독 연장이 있잖아. 아니, 구독 연동이 있으니까. 아, 구독 연장 이제 한쪽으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지금 어디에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나도 내가 아프리카의 종자인지 트위치에, 아니 치지직의 종자인지 모르겠어. 맞아, 저도 신청해야 됨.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아프리카 문화야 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거 나름이니까. 방 나름이니까. 유동 시청자가 많은 건 맞긴 한 팩트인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지금 솔직히 말하면 치지직은 유동이고 뭐고 일단 시청자가 있어야 된다는 느낌이 강해서.
파괴되었습니다.
뺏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구도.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칼바람 나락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사실 이번 판은 진짜 저한테 크게 위협되는 애가 없어서 메자이도 나쁘지 않긴 함. 이게 유체화 하나만 들고 있으면 나한테 접근하는 게 쉽지가 않아서. 자, 요렇게 돼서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아무리 헤카림이 빨라도 유체화를 들고 있는 제라스 점멸도 안 쓰고 충분히 짤 수 있지. 아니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스턴 이쁘게 넣어주고 시야 이쁘게 펴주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유체화 저도 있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
Slow EW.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확실히 한타는 유체화가 맞아.
소환사 한 명 게임을
한타는 유체화가 확실히 맛있어.